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비아예요. 제 불륜 이야기를 여러분과 공유하게 되어 설레면서도 떨리네요. 저는 22살이고 살짝 헝클어진 갈색 머리와 전염성이 강하다는 웃음을 가지고 있어요. 거의 3년 전 저는 남자친구 태현의 품에서 사랑을 찾았어요. 그의 무조건적인 애정과 따뜻한 갈색 눈동자는 처음부터 저를 사로잡았죠. 우리 관계가 안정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제 감정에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는 10대 때부터 나이 많은 남성들에게 끌렸어요. 왜 그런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그들의 성숙함과 경험이 저에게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불러일으켰어요. 나이 차가 큰 커플을 볼 때면 심장이 빨리 뛰고 머릿속에서 작은 목소리가 속삭였죠. 저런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느낌일까? 처음엔 그저 스쳐 지나가는 환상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집착으로 변했어요. 인터넷에서 본 영화나 드라마 속 젊은 여성과 나이 많은 남성의 로맨스는 제 고민을 더 깊게 만들었죠. 태현을 배신하고 싶지 않았고 그를 아프게 하고 싶지도 않았지만 이 환상은 감정의 바이러스처럼 저를 지배했어요. 태현과 함께 공원에 있었던 어느 날을 기억해요. 모든 게 완벽했는데 근처 벤치에 앉아있던 매력적이고 세련된 나이 많은 남자를 보게 됐어요. 잠깐 눈이 마주쳤을 뿐인데 심장이 마라톤을 뛴 것처럼 뛰었어요. 그 감정을 무시하려 했지만 머릿속은 온통 답 없는 질문들로 가득 찼죠. 태현을 만나기 전에 저 사람을 만났다면 어땠을까? 나이 많고 경험 많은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느낌일까? 태현에 대한 사랑과 금지된 욕망 사이에서 갇힌 기분이었어요. 태현이 저를 안아주거나 달콤한 말을 할 때마다 다른 사람을 떠올리는 저 자신에게 죄책감이 들었어요. 그 생각을 떨쳐내려 했지만 불가능해 보였죠. 이런 환상을 가진 제가 나쁜 사람인지 자문했어요. 정말 혼란스럽고 길을 잃은 기분이었죠. 어느 날 인터넷에서 성적인 환상에 관한 기사를 찾았어요. 그런 환상이 완전히 정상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안도했죠. 저만 그런 욕망을 가진 게 아니라는 사실에 위로를 받았어요. 하지만 그 기사가 제 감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줬어도 태현에 대한 사랑과 나이 많은 남자에 대한 호기심 사이에서 여전히 갇혀 있었어요.
친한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는 건 선택지가 아니었어요. 제가 태연에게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할까 봐 두려웠거든요. 그래서 침묵 속에서 모순된 생각과 감정에 빠져들었어요. 금지된 환상은 호기심과 궁금증에 힘입어 점점 더 커져만 갔죠. 모든 게 시작된 건 친구들과 함께 즐기러 나간 금요일 밤이었어요. 음악이 쩌렁쩌렁 울리고 분위기가 정말 좋았죠. 사람들 속에서 바에 있던 매력적인 나이 많은 남자와 눈이 마주쳤어요. 그의 회색 머리와 지혜로운 분위기가 즉시 저를 끌어당겼어요. 미소는 따뜻했지만 그의 눈엔 왠지 모를 슬픔이 담겨 있어서 더 매혹적이었죠. 친구들이 제 표정 변화를 알아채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저는 그냥 바에서 어떤 남자를 봤다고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지만 심장은 터질 듯이 뛰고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했어요. 떨리면서도 호기심에 이끌려 그에게 다가갔어요. 저를 소개하자 그는 따뜻한 미소로 답하며 자신을 민수라고 소개했어요. 곧 우리는 공통점이 많다는 걸 알게 됐고 연결감은 즉각적이었어요. 춤을 추다가 우연히 손이 스쳤는데 전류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남자친구가 아닌 다른 사람과 시간을 즐기는 게 죄책감이 들었지만 민수에 대한 욕망의 강렬함은 부정할 수 없었죠. 밤이 깊어지면서 구석진 곳에서 민수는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그의 솔직함과 취약함은 저를 깊이 감동시켰죠. 민수에 대한 열정과 태현에 대한 사랑 사이에서 갈등했어요. 그날 밤이 끝날 때 민수는 저를 집까지 바래다 줬어요. 헤어지기 전 그는 제 손을 잡고 진지하게 바라봤어요. 그의 눈에 담긴 진심과 욕망은 우리 사이에 특별한 연결이 있음을 느끼게 했죠. 그 후로 민수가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제 마음은 두 남자 사이에서 갈라졌고 둘 다 제 삶에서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 밤 이후로 민수를 잊을 수 없었어요. 우리는 연락을 이어갔고 대화는 점점 더 깊고 애정 어린 분위기로 변했어요. 민수의 메시지 하나하나가 저를 더 끌어당겼지만 태연을 배신하는 죄책감은 무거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상은 매 메시지마다 더 강해졌죠. 어느 오후 메시지를 주고받다가 더 친밀한 만남에 대한 이야기가 자연스레 나왔어요. 우리 사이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고 둘 다 원하는 바를 알고 있었죠. 결국 저는 민수에게 호텔에서 만나자는 제안을 했어요. 그 말을 꺼내기까지 며칠 동안 용기를 내야 했지만 그의 대답은 긍정적이었어요. 만남 전 며칠은 설렘과 죄책감으로 가득했어요.
태현을 아프게 할 수 있다는 걸 알았지만 그 끌림은 너무 강렬했어요. 드디어 만남의 날, 우리는 아늑한 호텔에서 만났어요. 감정은 벅차올랐고 우리 사이의 케미는 부정할 수 없을 만큼 강렬했죠. 방에 들어서자 우리는 열정에 휩싸였어요. 민수와의 경험은 놀라울 정도로 짜릿했어요. 그 만남 이후 저는 설렘과 혼란된 감정 사이에 갇혔어요. 태현 앞에서는 아무 일도 없는 척해야 했죠. 태현과의 관계는 겉보기엔 여전히 괜찮았지만 저는 이중생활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민수와의 만남은 강렬하고 열정적이었지만 죄책감과 들킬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시달렸어요. 태현과의 관계는 위태로웠고 저는 두 세계 사이에 갇힌 기분이었죠. 결국 선택은 제 몫이었어요. 민수와의 열정을 계속 탐닉하며 모든 걸 걸어야 할지, 아니면 태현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이 모험을 끝내야 할지. 제 마음은 갈라졌고 머릿속은 의문으로 가득했지만 앞으로 나아가며 무슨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께 전할게요.